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농산물 가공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농가가 늘고 있습니다. 정부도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여 고소득을 올리는 생산 농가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김학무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의 대표적인 농산물인 배를 이용해서 가공제품을 만드는 농가형 공장. 배를 썰어 끓인 물을 농축하고 여기에 도라지와 무말랭이, 생강 등을 끓인 물을 농축해 섞은 건강식품이 대표 제품입니다.
도라지는 가래나 기관지 쪽에 좋고 어, 생강은 그 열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배하고 같이 넣었을 때 감기나 천식에 많은 도움을 주고.
다섯 명의 농민이 함께 창업한 이곳에서는 배 농축액뿐 아니라 컬러 배말랭이와 건조 목이버섯, 대추 조청강정 등 새로운 농산물 가공제품을 만듭니다. 내년에 예상되는 매출은 십억 원. 미국에 시범 수출한 제품이 호평을 받고 중국과 동남아 사 개국에 수출 계약을 추진하고 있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농진청을 통해서 기술 이전을 받고요. 또한 판로 지원, 자금 지원까지 받아서 제품을 만들어서 저희가 소비자한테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히트 제품으로 선정된 떠먹는 군고구마도 대표적인 농산물 가공제품. 고구마로 판매하면 일억 원도 안 될 매출액이 올해 팔억 원이나 될 정도로 대박이 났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을 활용해 유아층을 공략하거나 소비자의 맞춤형 제품을 개발하는 것으로 더 많은 소비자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이런 농산물 가공산업이 농가소득 증대에 큰 효과가 있다고 보고 경영 컨설팅과 교육, 가공기술 이전, 자금 지원 등을 계속 확대할 방침입니다. YTN 김학무입니다.